모두의 기대를 받고 있는 양팀 간의 맞대결. 그 치열한 승부가 곧 펼쳐집니다. 축구 열정이 대단한 도시죠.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홈그라운드 마드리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오늘 중계 캐스터 배성재고요. 도움 말씀 이명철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자, 모든 경기가 그렇지만 오늘 경기도 굉장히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와 절호의 기회! 침착하게 걷어내면서 위기를 벗어납니다.
네, 수비의 상황 정리가 굉장히 빨랐어요. 좋은 선택입니다.
아, 멋진 패스! 인터셉트입니다. 굴절된 볼 라인 밖으로 나갑니다. 스로인이에요. 얀 오블락, 랑글레, 줄리아노 시메오네, 파블로 바리오스, 코케, 파블로 바리오스. 상대 수비의 빈틈을 찾아봅니다. 알바레스 그대로 막힙니다. 깊숙하게. 자, 볼 처리가 제대로 안 됐어요. 찬스죠. 들어갔어요. 경기 초반에 찾아온 기회를 놓치지 않으면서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Gol del Atlético de Madrid.
선제골이 터지면서 점수는 1대 0입니다.
Con el 19, Julián Álvarez.
줄리아노 시메오네에게 찬스입니다. 찬스입니다. 다시 한번 득점에 성공합니다. 아, 정신없이 몰아붙이고 있는데요. 상대팀 속수무책으로 당합니다.
자, 여기서 스루패스를 정확하게 찔러준 게 유효했고요. 그리고 골키퍼와의 1대1 상황에서 강력한 슈팅으로 골을 만들었습니다.
Marca el Atlético de Madrid.
두 골 차로 벌려놓습니다. 다시 한번 킥오프합니다.
Con el 19, Julián Álvarez.
패스 정확합니다. 패스 끊었습니다. 멋진 수비.
네, 위험 상황에서 적시에 나온 결정적인 수비였습니다.
이거죠? 들어갔어요. 아, 턱밑까지 추격하는데요. 한 골 더 넣으면 동점입니다.
네, 지금 다시 나오고 있습니다. 아, 위험한 지역에서 공을 뺏겼는데 이게 결국 실점의 빌미가 됐어요.
점수는 이제 2대1이 됐습니다. 셀로트, 코케, 요렌테. 볼이 벗어났습니다. 선택이 늦었네요. 그대로 볼 벗어나면서 스로인 선언됩니다. 자, 상대 공간으로 로빙 패스. 근처 동료 쪽으로 올립니다. 골키퍼의 선방입니다. 상대 공격을 무산시킵니다. 줄리아노 시메오네, 알렉산데르 셀로트. 아, 좋습니다. 압박이 있죠. 골키퍼에게 연결합니다. 자, 측면 쪽에서 속도를 높입니다. 동점골 기회. 아, 들어갔어요. 만회골 이후에 동점골까지 기록합니다. 결국 승부를 원점으로 돌립니다.
네, 지금 느린 화면이 다시 나옵니다. 박스 안에서 기회를 놓치지 않고 득점으로 깔끔하게 연결을 시켰어요.
대단한 집중력입니다. 결국 동점골을 만들어냈고요. 계속해서 압박을 할 기세입니다. 알바레스, 파블로 바리오스, 랑글레, 마르코스 요렌테, 요렌테, 파블로 바리오스, 코케, 태클 성공합니다. 한스코, 르노르망, 줄리아노 시메오네, 훌리안 알바레스. 주심이 경기를 멈춰 세웁니다. 옵사이드입니다. 줄리아노 시메오네, 요렌테. 자, 이 감독이 수비수들을 많이 내렸네요. 동료들을 바라보면서 공격을 전개합니다. 자, 지금 좋은 공격 전개였는데 조직적인 수비에 결국 끊기네요. 줄리아노 시메오네. 자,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공 뺏깁니다. 자, 들어가나요? 아, 골키퍼 날카로운 슈팅을 잘 막았습니다. 연결이 끊기고 말았습니다.
네, 약간 성급한 판단이었죠. 아쉬운 패스 미스입니다.
파블로 바리오스. 아, 대기심 추가 시간 좀 짜게 주네요. 1분입니다. 자, 주심 휘슬 불었습니다. 전반전이 종료됩니다.
하프타임 감독의 시간이 지나고 이제 후반전을 시작하겠습니다. 윙플레이를 해보는데요. 공격 이어갑니다. 여기서 끊깁니다. 여기서 끊깁니다. 수비 진영 이제 출발해야죠. 기회입니다. 역습 갈 수 있습니다. 찬스죠. 골 들어갔어요. 다시 한번 균형추를 깨뜨립니다. 아, 리드를 또 한 번 잡습니다.
자, 득점을 만들어낸 역습 장면이 지금 나오고 있고요. 아, 그리고 골키퍼와의 1대1 상황인데 강력한 슈팅으로 득점에 성공합니다. 아, 시메오네 감독 벤치에서 환호하는데요. 한 골차 리드를 점하면서 경기 분위기를 가져옵니다.
Gol del Atlético de Madrid.
3대2 다시 킥오프로 전개합니다.
Con el 9, Sorloth.
자, 어떻게 풀어갈지요? 동점골 기회! 인사이드로 잡았습니다만 살짝 벗어납니다.
Salta al campo un recambio del banquillo del Atlético de Madrid.
자, 누구를 지금 불러드릴까요? 교체 카드가 투입됩니다.
Sale del partido con el 8, Pablo Barrios.
코케
Entrará en la cancha con el 4,
패스를 끊어냅니다.
아, 수비가 상대 움직임을 빠르게 캐치했죠.
Gallagher.
찬스입니다. 찬스입니다. 수비를 넘지 못합니다. 동점을 만들 수 있는 좋은 기회, 코너킥을 준비합니다. 아, 강한 슈팅이었는데요. 지금 세밀함이 부족했습니다.
그렇죠. 지금 0점 조준을 좀 하고 있다고 봐야겠는데 다음 슈팅은 좀 다르지 않을까 싶네요.
줄리아노 시메오네, 한스코, 갤러거. 자, 앞서가고 있는 팀이 침착하게 공을 돌리면서 기회를 또 엿봅니다. 요렌테 직접 몰고 전진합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아, 공격이 많이 아쉽겠습니다. 수비에 막히고 말았습니다. 자, 여기서 뭔가 연결할 수 있을까요? 자, 연결되면 기회입니다. 오블락 이걸 막아냅니다. 아, 넘기네요. 골대 옆으로 많이 빠져나갑니다.
코너 갤러거. 후반전도 어느덧 15분을 넘어가고 있는데요. 코케. 아, 저렇게 수비가 붙기 전에 볼을 처리했어야죠. 감각적인 패스입니다. 받아냅니다. 받아냅니다. 골! 빈 골문에 가볍게 밀어넣습니다. 무주공산이었습니다. 자, 골키퍼가 따라오기엔 역부족이었어요.
네, 골 장면이 다시 나오는데요. 지금은 골문이 완전히 비어 있었습니다. 자, 지금 감독도 기뻐하고 있어요.
3대3. 자, 따라잡았어요. 르노르망. 아, 공 뺏깁니다.
Recordemos a los aficionados animar con respeto y disfrutar el partido.
줄리아노 시메오네. 뚫었어요. 뚫었습니다. 자, 수비의 공격 차단, 소유권 따냈습니다. 자, 교체 사인이 들어갑니다. 뒷공간으로 찔러줍니다. 골! 또 한 번 득점에 성공하며 오늘 경기 멀티골을 기록합니다.
자, 다시 보시면 수비를 완전히 무력화하는 플레이였고요. 마무리도 깔끔했습니다. 지금 슈팅이 낮게 깔리면서 골문으로 빨려 들어갔어요.
Marca el Atlético de Madrid.
또다시 킥오프인데요. 4대3 정말 재밌는 경기입니다.
Con el 9, Sorloth.
경기가 20분 남았습니다. 선수들 체력이 이제 많이 떨어질 시간대죠.
길목 차단 멋집니다. 자, 앞공간 열렸나요? 혼자 계속 공 치고 나갑니다. 몸에 맞고 벗어났어요. 코너킥입니다. 길게 열었습니다. 결국은 무위에 그칩니다. 서포터들 아쉽겠는데요. 득점 기회입니다. 득점 기회. 갤러거 측면에서 움직여봅니다. 자, 공이 터치라인을 벗어나면서 아틀레티코의 스로인. 알렉산데르 쇠로트. 크로스 알바레스에게. 공 잡는 아틀레티코. 자, 지금 좋은데요. 나왔어요. 판타스틱한 발리 슈팅 성공합니다. 아, 순간적으로 멋지게 반응하며 골을 만들어냅니다.
¡Gol del Atlético de Madrid!
오늘 경기 8번째 골입니다. 5대3이에요.
Con el 9, Sorloth.
자, 내줄까요? 들어가나요? 키퍼 정면으로 향하는 볼이네요. 자, 이 정도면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오늘 보여줄 걸 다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강하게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네, 확실히 상대보다는 좀 앞서 있는 모습이죠. 개인 기량도 좋고 경기에 임하는 자세나 전술적인 움직임까지 완벽에 가까웠어요. 볼을 잃을 때마다 강하게 압박을 했기 때문에 경기에 대한 주도권을 잃지 않았습니다.
아, 패스 좋은데요. 알바레스 좋은 위치. 아, 또 들어갔어요. 이 선수를 누가 막을 수 있을까요? 해트트릭을 달성합니다.
자, 골 장면을 다시 보면 여기서 절묘한 힐킥 패스가 나왔고요. 아, 그리고 이어진 강력한 슈팅. 마무리가 환상적이었습니다. 골키퍼가 막기에는 역부족이었어요.
Marca el Atlético de Madrid.
승부를 뒤집긴 어렵겠습니다만 끝까지 뛰어야죠.
Con el 19, Julián Álvarez.
상대 수비를 따돌립니다. 바로 앞입니다. 오블락 이걸 막아냅니다.
Salta al campo un refuerzo del banquillo del Atlético de Madrid.
아틀레티코 선수를 교체합니다.
A descansar a la banda con el 6, Koke.
안쪽으로 자, 걷어냈습니다만 아직 위험합니다.
Le sustituirá con el 5, Johnny Cardoso.
자, 기회가 나올 수 있습니다. 압박이 심했습니다만 결국 골키퍼가 잡고 그라운드에 넘어집니다. 아틀레티코, 자, 공을 뺏기고 마네요. 강력한 슈팅! 자, 여기서 경기는 종료됩니다. 아틀레티코가 승리를 거두면서 확실한 차이를 보여줬습니다.
네, 엄청난 경기력이었죠. 오늘 경기를 통해서 좀 강팀의 면모를 입증했다는 생각이 들고요. 공수 밸런스가 특히 좋았어요. 완벽한 조화를 이루면서 손쉬운 승리를 따냅니다.